저 뭔 포켓몬이야? 한번 잡아볼까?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아, 맞다. 석탄산 빼야겠다. 얘 태어났으니까. 케오포스? 얘 원래 있던 애예요? 새로 나온 앤가? 사이코 커터! <coughs> 신포켓몬이지? 그렇다면 잡아야지. 가라! 하이퍼볼! 바로 나와버리네? 안돼! 기상희생! 오, 별로라서 다행이다. 이거. 어우, 그냥 죽여야겠다. 이거 내가 죽겠다, 이러다가. 잘 안 잡히는 애예요? 사이코 커터! 경험치를 얻었다. 아! 안돼! 마임맨 진화하겠다! 아, 아직 날생마 스포트라이트 덜 받았는데? 지금 진화하면 안 되는데, 인맨이? 아, 이거 이러면 스포트라이트가 절로 가잖아, 이제. 우리 생마 아직. 아, 안 돼. 아직 관심 덜 받았는데, 우리 생마. 아, 마임맨의 모습이? 마임맨 진화! 어? 진화가 아니라 그냥 늙은 것 같은데? 어, 얼음 에스퍼? 얘 세요? 쓸 가치가 있어? 특공 특방이 좋긴 하네. 일단 석탄사는 할 일 끝냈으니까 우리 다태우진애로 바꿔줄게요. 날생마로 페어리, 그리고 다태우진애로 벌레모금 이렇게 해도 간단히 이기겠네, 다음 체육관. 그리고 또도가스도 있긴 한데 얘는 페어리 스킬이 없구나. 어, 충분하네. 자용이? 자용이 잠깐 봉인. 근데 다음 체육관 깰 때는 자용이 넣으면 좋긴 하겠다. 어? 아, 뭐야! 벽인 줄 알았는데 고... 벽인 줄 알았는데 고래왕자였어. 아, 아, 이거 약간 구멍 파기 같은 느낌인가? 그러면 이렇게 떴을 때 도망가면 쟤 뻘쭘하겠다. <laughs> 어, 안녕. 다음 턴에 공격하려고 올라갔는데 집에 가버리기? 어, 어 여기 있다, 길. 소드예요. 어? 아, 이거 아까 왔던 데잖아. 어디야, 길. 왼쪽 하단? 어, 그러네. 맞네. <laughs> 어, 어떻게 하셨지? 나이스. 피비맥스. 쟤네 너트렁 진화 전이구나. 난 너트렁 있으니까 필요가 없어. 어럿? 초점 렌즈. 저 위에 이상한 포켓몬 있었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스파이크 마을에 들어가지 못해서 계속 발이 묶여있어. 악타입 체육관 관장에게 도전할 수가 없어. 어째서 셔터가 내려가 있는 거야? 체육관 배치를 받을 수가 없잖아. 음. 어? 미라다. 잠깐, 여기야 빅민. 잠깐만, 아까 여기 포켓몬 있었는데 사라졌어. 아, 그 특이한 포켓몬 있었는데. 아, 잠깐만, 일로 오라 그랬지? 난 이곳에 태어나서 다른 입구를 알고 있어. 너도 마을에 들어가고 싶다면 내가 안내해줄게. 단 너는 내 라이벌이니까 나를 이겨야만 안내해줄 거야. 아, 거참 공짜가 없네. 공짜가 없어. 아, 맞다. 쟤네가 얘 팬클럽이었지? 포켓몬 트레이너, 아, 마리구나. 마리가 승부를 걸어왔다. <clears throat> 레파르다스를 보냈다. 저거 왠지 악타입일 것 같은데? 만나보구만. 매지컬 샤인! 한방. 샤라락! 들어가고. <clears throat> 아, 마리는 거의 다 악이에요? 도깨구리 독물인가 얘가? 악, 악물 아니면 동물일 텐데? 그래도 악 전문가라니까 사이코 매지컬 샤인 쓰러 가봐야지. 아, 역시 얜 동물인가 보다. 저 아직 전설 없어요. 스토리 깨는 중이라. 아, 이런. 아, 독악이야? 아, 독 격투야? 독이랑 격투면 격투 벌레 먹음으로 끝내야겠구만.
가라 다 태우지네. 벌레 먹음! 아, 선빵을 치네. 어? 얘 악 아닌, 투 아닌가 본데 얘? 독격투 아니야? 격투 벌레 약한 거 아니었나? 어, 잠깐만. 그럼 뭐 해야 되냐? 아, 독 때문에 그래? 그러면 회, 회오리 불꽃? 회오리 불꽃 해야 되나? 아, 따가! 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오, 잡았다. 다행이다. <clears throat> 아, 독격투야? 권율건이? 일단 뭔지 모르겠지만 바꿔야 될 것 같아. 에스퍼로 끝내요. 에스퍼 네 배. 독격투가 에스퍼 네 배이긴 한데 다음 거는 아마 악이겠지? 페어리 있는 애 없나? 갸라도스. 뭔지 모르겠다. 일단 갸라도스 가보자. 아, 다음 악격투야? 악격투면 에스퍼 네 배인가? 아, 비행타입 기술로 하면 된다고? 아! 사이코키네시스 되지 않아? 어? 어, 아예, 아예 그냥 요- 아예 완전 상성이네. 악이라서 에스퍼가 안 통한다고? 아, 이러면 그냥 갸라도스 해야겠네. 그러면 나와라 갸라도스. 비행스킬 배워놓길 잘했다. 폭풍! 스택 안 쌓아도 다 한 방일걸? 아니네? <laughs> 아이, 아이, 됐어. 일단 얘 보내. 어차피 한 마리밖에 안 남아서 스택을 지금 쌓아봤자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 아, 이, 있었네! 의미가 있었네! 용춤 스택 쌓을걸! 아이. 안녕하세요. <coughs> Two stack만 쌓자, two stack만. 하나만 더 쌓자. 공격이 올라갔다.
어? 난동부리기만 물공이라고? 어? 그, 나, 난동부리기 하면 되지 그러면. 음. Two stack 쌓아서 저거보다 셀걸? 이거 봐봐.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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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상대로죠? 어, 다행이다. 나와라 모르페코. 아, 얘 세던데, 얘 엄청 세던데 쟤. 안돼, 상성이야. 아, 이 스택 기껏 스택 쌓아놨더니. 아, 큰일 났네. 마자용 가져올걸. 자용이 있었어야 됐네 이거. 마임꽁꽁으로 사이코키네시스 하는 게 나을라나? 제, 제 악 있어요, 제? 제 악 전기인가? 또도가스? 아, 전기 악이야? 어, 다, 다 악이 붙어있냐? 그러면 오물폭탄. 퉤! 어우, 세네. 오물폭탄 엄청 세네. 뭐 자폭이야. 그냥 오물폭탄 한 번 더 뱉으면 되는데, 어? 근데 궁금하다. 한번 해보자. 자폭 한 번도 안 써봤어. 자폭! 야! 아! 아, <laughs> 이렇게, 이렇게 죽는 거구나. 오케이. 이래도 이기죠? 마지막 포켓몬이라. 어, 근데 얘는 호구랑 다르게 확실히 세긴 해. 내 파트너인대로 모르페코가 강한 너를 마음에 들어하는 이유를 알 수 있을 것 같아. 그렇지만 난 스파이크 마을의 사람들을 기쁘게 해줘야 돼. 잊지마. 다시 한번 나와 싸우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체육관 배지 여덟 개를 모으고 말 테니까. 챔피언컵에서 리벤지하고 말겠어. 그러시든가. 그럼 약속을 지켜야겠지. 나를 따라와. 얘가 뭔가 체육관 관장이랑 커넥션이 있나 본데.
오, 분위기 봐라. 스파이크 마을. 치료 안 해주고 갔니 설마? 아따, 인성 하여튼. 뒤로 오니까 애들이 치료를 안 해주네. 셔틀을 내려놓으면 아무도 도전할 수가 없는데 어떻게 된 일인지 알아봐야겠어. 이거 남은 거지만 너에게 줄게. 그럼 다음에 또 보자. 리그 카드를 왜 계속 주는 거지 근데? <coughs> 대폭발 배우는 게 낫다고? 뭐야, 유니폼으로 갈아입고 오라고? 아, 이거 체육관을, 체육관 문을 닫아놓은 게 아니구나. 가봅시다. 어, 뭐야? 설마 미라가 체육관 관장이야? 아, 빅민. 그러니까 미안. 스파이크 마을의 녀석들이 셔터를 내려오는 게 나를 위해서 한 일이었대. 스파이크 마을은 점점 쇠퇴하고 있는데 체육관 관장인 두송님, 아, 아니구나. <laughs> 아, 의심했네. 괜찮다고만 하시고. 그래서 예단으로 변장해서 체육관 챌린저들을 방해하고 있었습니다. 다른 체육관 챌린저가 체육관에 오지 못하게 하면 아저씨, 아, 아저씨, <laughs> 아가씨만 단독으로 챔피언컵에 진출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우리 아가씨가 새로운 챔피언이 될 가능성이 높아지니까요. 아, 어디 꼼수를 쓰고 있었구만. 저 마리를 그 챔피언으로 만들기 위해서. 여긴 챔피언 관장도 약간 팬클럽이 있는 그런 컨셉인가 보다. 비켜 이것들아. <clears throat> 얘구나. 뭐야, 락앤롤 스타네 그냥. 어, 어, 촌스러워. 그만 내려와. 뭐 하는 거야 얘. 아, 드디어 왔구나. 나는 정말 글러먹은 인간이야. 그래서 정말 아무도 나를 찾아주지 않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어. 하지만 나는 귀가 밝아서 말이다. 셔터에 대한 이름 모두 들었단다. 정말이지. 혼자 있는 시간은 사람의 가슴을 울게 만든단 말이지. 락앤롤. 다이맥스를 사용할 수 없는 체육관 스타디움이라 심플한 승부가 되겠지만 조금은 즐겨줬으면 해. 어? 뭐야, 여기 체육관이었잖아? 아, 경기장이었잖아 여기. <clears throat> 되도 않는 랩하지 마세요. You ban. <clears throat> 너 ban. 나는 스파이크 마을의 체육관 관장! 악타입 포켓몬의 천재, 이름하여 에수의 두송. 너는 애송? 질것 뻔히 알면서도 내게 도전하는 어리석은 너를 위해 신나는 동료들과 함께 간다 스파이크 마을. 예. Come on.
Rock and roll baby. 체육관 관장 두 명이 승부를 걸어왔다. 고뉴건이를 꺼냈다. 레벨이 몇이지? 고뉴건이는? <coughs> 레벨이 아까보다 높네. 사십사? Magical Shine! Magical Shine으로 다 없애야 돼. 어, 뭐야, 잠깐만. 왜 안, 왜 안 썼지, 아까? 와우! 한방! 고뉴랭? 고뉴랭은 되지. 나 저 발음 연습 많이 해서 그런 건 잘해요. 가로막고리? 저거 나도 있는데 가로막고리. 멤버로 소개하지. 귀청을 찌르는 샤우팅이 특징인 가로막고리. 그러네. 가로막고리도 약간 그 락커 같은 느낌이네, 자체가. 어우, 얘는 좀 단단하네. 하지만 Magical Shine? 이게, 이게 광역기인데도 이렇게 센 거면 확실히 좋긴 해. 스트린저는 레벨 오십일로 올랐다. 칼라마네로를 내보내려고 한다. 아, 얘구나. 문어 뒤집으네. 쟤 약간 호구랑 잘 어울리겠다. 이번 체육관 관장이 약간 호구랑 좀 코드가 맞는 것 같아. 어우, 이거 아깝다. 아, 얘 죽으면 안 되는데? 아, 아, 이거 마자용을 가져올걸. 좀 몸빵 좀 시켜놓을 게 있었는데, 이거. 기습 맹독이다. 스컹, 스컹탱크. 상처 쓰는 게 낫겠지? 아, 나이스 실패. Magical Shine. 아, 약, 찌질하다니, 약도 전략이야, 어? <clears throat> 이거 다 기술이에요. 아, 오, 살았다. 나이스. 이거 봐. 약을 먹어서 살았잖아. 어, 근데 이번에는 거다이맥스 없네? 그 챔피언 그 경기마다 거다이맥스 있었는데. 어렵지 않았네 이번에. 어제 그런 거 싫어한다면서. 아유, 그냥 그냥 호구가 쓰는 게 눈꼬 시린 거지. 어? 내 포켓몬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모양이야. <clears throat> 그 소드예요, 소드. 체육관 배지, 악배지를 줄게. 내놔. 이제 하나 남았나? 배지 하나 남은 거예요, 이제? 여덟 개 맞지? 아, 두 개 남았어요? 두 개나 더 있어? 악세트를 손에 넣었다. 이런, 조금 감동했어. 보고 있었구나, 동생아. 그렇지만 이렇게 진 이상 내게 배울 건 없을 거야. 나 여태까지 오빠의 포켓몬 승부를 보면서 싸우는 법을 배웠거든. 그랬었나? 너에게 해줄 말이 있단다. 스파이크 마을의 체육관 관장을 너에게 물려주고 싶어. 응, 이미 알고 있어. 오빠가 이번 대회에서 은퇴할 거라는 것 좀 말이야. 오기로라도 다이맥스를 사용하지 않고 지금까지 잘 싸워왔잖아. 대답은 너야. 챔피언이 될 거니까. 음흠. 아, 얘도 도전하러 온 거구나. 그냥 지 오빠 응원하러 온 줄 알았더니. 바크아웃을 손에 넣었다. 이거 아까 내가 내 기억에는 뭐 체육관 여덟 개 배지를 다 모아서 도전하러 오라고 했던 것 같은데, 거기도 체육관인 건가? 그 도전하러 가는 데도? 구가가가강. 아, 일곱 개야? 아, 그래? 빅민, 와줘서 고맙지만 정체불명의 소리는 내게 맡겨줘. 내가 말했었지? 너희는 체육관 챌린지를 계속하면 된다고 말이야. 거봐, 한, 거봐! 하나 남았네. 여덟 개네. 일곱 개 지금 땄으니까 하나 남은 거네. 금랑은 강해. 내가 라이벌로 인정하는 사나이니까. 이런 이런 이 이야기는 나중에 하자. 우선은 문제를 해결하고 올게. 무적의 챔피언이 너희의 미래를 지키겠어. 쿠카카카캉. 아, 뭔가 이거 스토리 예상 가는데? 제가 저거 해결하려다가 뭔가 딱 휘말려서 제, 어, 대회 못 나올 지경에 빠져서 주인공이랑 호구랑 같이 도, 도우러 가는 그런 내용일 것 같은데, 이거?